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횡보하는 듯한 모습, 지금 현재 가격은 만 사백오십이 불, 그리고 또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dominance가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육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와 동시에 당연히 알트코인 시총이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것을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번에 알트코인이 진짜 반등을 시작하는 것이냐, 아니면 이것도 가짜냐, 개미꼬시기냐 하는 그런 의견들이 분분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전에 알트코인 시장이 오게 될 것이다, 알트 시즌이 올 것이다 라는 영상을 남겼다가 욕을 바가지로 먹었었죠. 그러면서 알트 시즌은 절대 오지 않을 것이다, 알트코인들은 이미 다 죽었다라고 강하게 주장을 하던 사람들의 의견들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물론 아직까지 알트 시즌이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그 말인 즉슨 절대로 방심하지 마시라 이 말이죠. 어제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의 하락을 보고 있는 여러 트레이더들의 의견들을 종합해서 전달을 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단기적인 상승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큰 가치 상승을, 가치 상승을 보고 있는 그런 의견들 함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소식들 잠깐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호화폐 외에도 여러가지 파생상품도 거래하고 있다라고 불리는 이토로 수석 애널리스트 마티 그린스펀이죠. 자, 트위터상에서 누군가가 이 마티 그린스펀에게 질문을 남겼습니다. 당신이 일 년에서 오 년간 한 달에 백 달러 정도 암호화폐를 투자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암호화폐에 투자할 건지 세 개만 좀 추천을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것에 대한 대답으로 지금 현재 내가 가장 제일 좋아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비엔비다라고 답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다만 이는 투자 조언이 아니며 나는 예언가가 아니다. 또한 내 개인적인 포트폴리오와 의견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바뀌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핵심은 분산 투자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분산 투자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요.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비엔비를 딱 봤을 때 몇 가지 공통점이 있죠. 이 메이저 코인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근본이 있는 코인들이고 앞으로 오 년 후를 봤을 때도 살아남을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은 그런 코인들입니다. 이런 점 역시 이제 참조를 꼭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 인도 소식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에서 이야기하기를 인도에서 암호화폐를 법제화할 경우 백이십구억 달러의 경제 가치와 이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인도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도 일 분기부터 암호화폐를 금지해오고 있었죠. 인도에 있는 와지르 X의 씨이오 같은 경우는 인도 내에서 암호화폐가 법제화될 경우에는 외국인들의 투자 유치, 고용 창출, 인도 스타트업 아이씨오로 자금 모집, 더 저렴하고 빠른 송금 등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라는 설명을 남겼습니다.
또 그는 암호화폐 금지령으로 인해서 미국, 유럽 등의 고급 인재를 빼앗길 수 있다라고 우려를 했는데요. 지금 방금 이 사람이 지적한 모든 것들, 이 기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한국에도 그대로 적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에서도 암호화폐가 법제화될 경우 경제의 가치도 올라가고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으며 인재를 외국에 빼앗기는 그런 걱정도 하지 않아도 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암호화폐의 법제화나 규제에 관련된 부분은 미국에서도 골머리를 앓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전 미국 민주당 의원이자 하원 금융위원회 소속이었던 헤럴드 포드 주니어는 암호화폐의 지속적인 개발과 각 분야의 도입에 따라 연방정부 차원에서 명확한 규제 프레임을 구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다. 이를 통해서 개발자들이 자신감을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해야 된다. 지금 현재 서클이 버뮤다로 본사를 이전해버렸는데 이처럼 불확실한 규제로 인한 혁신성 저해가 이미 미국 전반에 나타나고 있다. 이처럼 미국도 마찬가지로 우수한 혁신 인재들을 유치할 수 있는 경쟁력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리브라 청문회 당시 일부 의원들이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일방적인 공격을 한 것은 너무 과도한 처사로 생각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지금 우려하고 있는 모습들이 점차 보여지고 있죠. 이렇게 문제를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개선될 여지도 함께 올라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자, 한편 리브라가 언급이 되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쉐입시프트의 씨이오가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페이스북이 지금의 계획대로 리브라를 출시할 수 있을지가 미지수다. 페이스북이 규제 당국에 굴복할 것이 우려가 되며 이에 미 달러화로 일 대일 고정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이는 사실상 혁신이 제거된 모델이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니까 뭐 일 대일로 고정이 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가 더욱더 큰 문제입니다. 나온다 할지라도 몇 개의 국가에서나 사용이 가능하게 될는지 그런 부분도 정말 큰 난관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와중에 미중 무역전쟁은 계속되고 있죠. 다가오는 시월 달에 다시 한번 대화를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한편 제대로 된 해결책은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입니다. 그 와중에 관세는 계속해서 적용이 되고 있고 이에 대한 대응으로 중국은 위안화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있죠. 중국의 위안화 가치가 떨어질수록 비트코인 수요가 계속해서 늘고 있다. 이런 소식에 대해서 이미 많이 접해보셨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자, 과연 무역전쟁이 계속되는 동안 중국의 비트코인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게 될 것인지, 어떻게 보면 저희가 기다렸었던 중국 자금이 밀려 들어올 수 있는 배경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관련된 이야기 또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외국 유튜버이신 크립토 비트코인 크리스님의 방송 중에 한 곳을 제가 공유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하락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은 패턴인 상승형 쐐기에서 가격대가 진행이 되다가 한번 쭉 빠졌죠. 그렇지만 그 안에서 아직도 더 큰 상승형 쐐기 안에서 가격이 버텨주고 있는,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지지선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 위에는 저항선, 지금 저항선에 딱 맞닥뜨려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추세선을 떨어지지 않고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과연 비트코인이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아래로 간다 치면은 알트코인 시총이 상승하면서 알트코인이 튀게 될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고, 비트코인이 혼자서 위로 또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잠시 들떴었던 알트코인들은 다시 한번 기가 죽어가지고 구석에 짱 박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분석가들의 의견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눈야 비즈니즈라는 분석가는 비트코인이 주봉 기준으로 삼 주에서 사 주 동안 연속으로 음봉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는 또 거친 상승을 보여준 적이 많이 있었다라는 그런 공통점을 발견을 해내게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 이천십칠 년 팔월 정도 사 주 연속으로 음봉이 나왔고 그 후에 횡보, 그 다음에 상승해준 모습, 그 다음엔 삼 주 연속 음봉이었는데 강한 상승, 그리고 또한 그 후로 이번에 삼 주 연속 음봉이 나왔으니까 다음 주부터 또 강한 상승을 앞으로 향후 몇 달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주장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어제 공유를 했었던 그런 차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에는 더 제대로 앞에 부분을 예상한 그런 모습이 나와 있어 가지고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바로 조시 레이저의 분석이죠. 지금 여기 있는 이 모습 비슷하고 여기 있는 이 모습도 횡보하는 지금 우리가 있는 모습과 비슷하다. 약간의 하락을 예상해 볼 수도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횡보 기간을 거쳐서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조만간에 계속 올라갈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더욱더 큰 희망 회로를 돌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선구자 아담 백시, 비트코인이 머지않아서 오만 달러를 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담 백이가 누구냐? 아담 백은 비트코인 채굴 시스템에 적용되는 작업증명 알고리즘을 발명한 사람이며 지금 현재 블록스트림, 비트코인 위성을 쌓아올린 그 회사죠. 블록스트림의 씨이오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담 백 같은 경우는 최근에 트위터를 통해서 이천이십 년 반감기 지정학적 불확실성 십칠조 달러 규모의 마이너스 금리로 발행된 채권, 인기 트렌드로 자리잡은 현대 통화 이론 등을 감안해서 비트코인이 결국 오만 달러, 시가총액은 일조 달러를 넘어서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오만 달러 갈까요? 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여쭤보면은 이 많은 분들이 오만 달러는 그냥 가지 않겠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비트코인이 일억도 넘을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비트코인의 미래를 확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한 가지 기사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앞에서 잠깐 동안 언급이 되었었던 쉐입시프트의 씨이오 에릭 부이스가 포스팅을 한 그런 내용인데요. 이 파월라라는 분석 도구를 이용한 비트코인 가격 예상입니다.
굉장히 특이한 분석 도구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분석에 의하면은 분석가 해롤드 크리스토퍼 버거가 한 말인데요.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십만 달러까지 상승하게 될 것이다. 십만 달러면은 일억이 넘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전에는 일억까지 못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이 넘어서 이천이십팔 년 사이에 그 정도까지 상승하게 될 것이고, 이천이십팔 년 이후에는 이 비트코인이 일억 아래로는 안 떨어지게 될 것이다. 그 후에 이천이십팔 년 그리고 이천삼십칠 년 사이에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백만 달러까지 가격이 오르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천삼십칠 년 후에는 백만 달러 아래로 비트코인 가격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거의 미래를 예측을 하고 있죠. 공상과학 영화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게 되는데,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망가지거나 크게 실패하지 않는다라면은 가치가 계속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돈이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 될 수가 있죠. 달러의 파워는 시간이 갈수록 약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진을 전에도 공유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 달러의 구매력 같은 경우는 천구백십삼 년에 비교해가지고 이천십삼 년까지 딱 보시기에도 아시겠지만은 가치가 엄청나게 떨어졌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바닥에 내리꽂혔죠. 그리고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더 악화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좀 화질이 구리기는 하지만은 제가 읽어보면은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로도 미국 달러 같은 경우는 소비력의 팔십사 퍼센트를 잃어버린 그런 수치도 공개가 된 그런 사실이 있고요. 사람들은 지금 현재 달러가 안전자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좀 더 깊숙이, 깊숙하게 바라보면은 달러도 그 가치를 많이 상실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반면에 비트코인은 어떻죠? 이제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죠. 이것은 불장 이전에 있었던 비트코인과 달러 그리고 위화하는 가치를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낸 것인데 지금은 차이가 더 많이 벌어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에는 이런 차이가 계속해서 더 쭉쭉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단순히 비트코인 가치가 올라간다라고 보는 것보다는 비트코인 가치가 올라가는 동시에 달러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처럼 가격이 크게 튈 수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잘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는 여러분들께서 이미 너무나 잘 이해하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미국 달러가 망하기 전에 다른 나라들 법정 통화들이 먼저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해본다면 사태는 더욱더 심각해질 수 있다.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투자에 대한 조언이 아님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언제나 투자는 신중하게 여윳돈만 가지고 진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열심히 뉴스를 찾아봤는데 새로 나온 소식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다뤄봤고요.
도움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수고했다, 도움이 되었으니까 광고를 봐주겠어 라는 의미에서 이 광고 시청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꼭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이 토마토 채널도 살아남을 수가 있겠죠. 광고 나오는 동안에 스트레칭 그리고 휴식 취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